안녕하세요. 미소플란트치과 교정과 원장 남용태입니다.
교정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많이 아픈가요?
교정을 시작하면 아프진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예 통증이 없는 치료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흔한 치과 치료 중에 생기는 통증은 아니고 치아에 지속적으로 힘을 가하게 돼서 치아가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에 치아가 자극을 받아서 조금씩 불이하게 아픈 그 정도의 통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통증은 치료를 받은 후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적응이 되면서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치아 교정할 때 꼭 발치를 해야 될까요?
덧니나 돌출입이 심한 경우에는 치아가 배열될 공간이 부족하거나 이가 앞으로 많이 뻗어져 있기 때문에 발치를 통해서 공간을 확보를 해야 돼, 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비발치로 진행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경우에는 비발치로 진행하게 됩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교정치료가 가능할까요?
보통 치아 교정은 청소년기 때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어, 성인들은 청소년에 비해 치아 이동 속도가 느리고 전체적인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는 있지만 잇몸이 튼튼하고 뿌리가 튼튼하다면은 충분히 성인들도 교정치료가 가능합니다.